여러분 어땠어요? 진짜요? 다행이다.
또 뭘 이렇게 주섬주섬 준비를.
네, 여러분. 잠시만. 저희만 깜짝 깜짝 선물을 준비한 게 아닌 것 같은데요.
뭔가 선물이고 있구나.
뭐야?
우리 다들 맞춰있구나.
아, 맞다 맞다. 이거 들어야 돼.
타이밍을 맞췄어야죠.
귀여운 그루들. 이게 뭐야?
널 위해 널 위해 growing, 영원히 영원히 growing.
아,
감동이네요.
이렇게 또 주시고 너무 감사해요.
저도요.
저희가 새로운 무대 이렇게 두 개를 보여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정말요?
저희가 지금까지 연습하면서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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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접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이렇게 오늘 보여드리려고 좀 참았습니다.
네. 저희가 계속 예전부터 준비하고 있었는데 이 무대에서 그루 앞에서 너무 행복해요.
네. 맞아요. 맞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오늘 이렇게 팬미팅에서 GWSN 코너를 진행해 봤는데요. 이제 정말 이 말 하고 싶지 않은데 Our First Growing Moment를 마칠 시간이 이제 다 되어가고 있어요. 우리 오늘 되게 의미 있는 날이니까 오늘 팬미팅이 각자 어땠는지 돌아가면서 그루 여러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랑 마지막 인사 한 명씩 해주세요. 소소부터 해주세요.
네, 소소입니다. 이렇게 벌써 1년인 줄 몰랐어요. 시간 너무 빨라요. 1년 동안 저희한테 힘을 내주고 응원해주고 그리고 또 사랑해주셔서 그 여러분 너무너무 여러분 덕분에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진짜 믿기지 않지만 그동안 다 우리 멤버들이랑 그리고 여러분들이 함께 같이 왔어요. 와. <laughs> 그리고 저희 오늘 준비한 무대 어떠셨어요?
어땠어요?
좋아요! 네, 앞으로 더 노력한 모습, 더 완벽한 무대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서경입니다. 아, 소소가 중국어로도 말씀드리는 거 좋지 않을까요?
네. 对，就是今天是一个很特别的日子，就是为庆祝我们1周年的纪念日，所以就也谢谢大家来这边看我们的舞台，看我们的表演。然后虽然现在还有很多不足的地方，然后我们也会继续努力，然后希望你们可以继续支持我们，谢谢。
谢谢。
<laughs> 네, 서경입니다. 진짜 첫 번째 쇼케이스를 했던 게 정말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렇게 1주년 팬미팅을 함께 할 수 있게 돼서 진짜 너무너무 행복하고요. 그리고
내가 듣고 있다. 알고 보면 막내요, 막내. <laughs>
엉덩이에 불 난다.
이게 무슨 일이냐?
미안해요. 진짜 너무 고맙고 이제 1년이지만 진짜 마음 같아서는 100년 동안도 같이 하고 싶어요. <laughs> 아니, 나도 저도 예쁜 거 보여주고 싶은데 <laughs> 자꾸 울어가지고 미안해. 진짜 하고 싶은 말 많았는데 미안해요. 나 얼굴 못생겼단 말이야.
아이고, 우리 서경 언니가.
아, 진짜 미안해요. 오늘 안 울려고 그랬는데. 아무튼 진짜 너무너무 고맙고 2주년, 3주년 넘어서 진짜 100주년까지 같이 했으면 좋겠고 저희가 4집도 열심히 준비해서 돌아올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진짜 지금까지 주셨던 사랑을 다 보답할 수 있게 <laughs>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사랑해요.
네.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저희와 함께 1주년을 보내주신 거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가 데뷔한 지 이제 1주년이 됐는데 저희가 데뷔하기까지 어려운 점도 많았고 힘든 점도 많았고 그리고 또 활동하면서도 솔직히 안 힘들다고 하면은 거짓말이잖아요. 그래서 힘든 적도 많았는데 여러분들 앞에 서면 정말 진짜 거짓말처럼 그런 힘든 게 싹 사라지거든요. 진짜 여러분들이 저희 너무너무 믿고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셔서 여러분들과 함께 할 때만큼은
아이고, 나 때문이야. 미안해.
잠시만, 언니들, 언니들 이러면은 동생들 참고 있는 동생들 뭐 하세요?
<laughs>
너무너무 행복한데.
진짜 병아리 같은 저희들, 진짜 새싹 같은 저희들 너무 사랑해주시고 지금까지 항상 많이 기다려주시고 응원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조용히.
앞으로도 여러분들 실망시키지 않고 여러분들의 멋진 가수 될 수 있도록 앞으로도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 저희 아까 말씀해주셨던 것처럼 영원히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와우.
울보들.
와우.
이 울보들.
와우. 자.
내가 제일 울보지만.
일단 1년이 되게 길다면 길고 짧으면 짧다는 시간인데 저희가 함께한 추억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1년 전을 생각해보면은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는 걸 상상도 할 수 없었을 텐데.
자, 진정하시고요.
<laughs> 네.
네, 한 번 사는 인생 이런 경험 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화려하게.
18살이란 말은 아닌 것 같네요.
아이고.
네, 근데 1년, 저희 1년, 저희가 앞으로 함께할 시간에 비하면은 아주 짧은 시간이에요, 여러분. 그죠? 네, 앞으로
뭐라고요?
<laughs> 솔직히 이렇게 활동하면서 다른 멋진 분들도 많은데 왜 우리 나를 좋아해 주실까? 우리 레나도 서러웠어. 이런 생각이 들 때도 많았는데 행복한 경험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고. <laughs> 네, 민주입니다. 그런데 오늘 저희 1주년 이제 같이 기념하기 위해서 이렇게 모였잖아요. 그래서 모여서 이렇게 같이 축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제 언니들이 앞서 말했듯이 저희 1주년이지만 앞으로 이제 10년, 100년도 더 같이 갈 거니까 <laughs> 앞으로 더 오래오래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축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사랑합니다.
일단 우리 그루 여러분들 저희 1년이라는 시간 동안 저희와 많은 추억들 만들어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그리고 제가 하고 싶은 말이 사실 되게 많은데 이 말은 진짜 꼭 전하고 싶어서 저희가 데뷔하기 전에는 정말 데뷔 하나만 바라보고 어떤 힘든 일이든 이겨내면서 달려왔는데 지금은 그 역할을 해주고 있는 게 우리 그루 여러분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은 저희도 사람이기 때문에 힘들 때도 있고 지칠 때도 있지만 정말 우리 그루 여러분들이 저희가 버틸 수 있는 버팀목이니까 항상 이렇게 이 자리에서 저희랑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영원히 함께해요. 감사합니다.
아, 마지막이네. <laughs> 일단 오늘은 진짜 1주년 팬미팅 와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를 처음 만날 때는 버스킹이었잖아요. 그때는 우리 노래 없었는데 이제 우리 노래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1년, 2년, 5년, 7년, 10년 점점 우리 노래 많아지니까 우리 아직 다른 매력도 많이 많이 있으니까 더 많이 기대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 아직 부족한 것도 많지만 더 많이 응원해
좋아요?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1년 됐잖아요.
네.
생일이에요, 공원소녀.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다 같이 생일 노래 해줄까요?
좋아요.
네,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소녀 생일 축하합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또 제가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요.
오, 아직 있다. <laughs>
우리 되게 벅차오르고 그런 거 너무 이해하지만 눈물은 정말 마지막에 우리가 만날 수 없을 때 흘리는 거예요. 우리 이제 이 언니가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울지 말라고 하는 말 맞아요?
아니, 우리 아직 아기잖아. 우리 아기잖아요. 저희 이제 겨우 1년밖에 안 됐어요, 여러분. 우리 1년만 보고 안 볼 거 아니잖아요, 그쵸? 우리 앞으로도 계속 영원히 1주년, 2주년, 10주년, 100주년 <laughs> 계속 같이 지낼 거니까 우리 눈물 흘리지 말고 웃으면서 행복하게 우리 계속 같이 해요.
맞아요.
그랬으면 좋겠어요.
저는 1년 동안 같이 고생해준 멤버들한테도 너무 고맙다고 얘기하고 싶어요.
사실 저희가 어제 밤에 다 같이 모여서 그 얘기를 했어요.
그거지.
우리 그루 여러분께 감사한 마음을 전하자. 그리고 멤버들도 너무 고생 많았고 우리 너무 수고했다. 앞으로도 더 잘해보자. 저희 앞으로도 잘해봅시다, 여러분. 고마워요, 정말.
아, 디너쇼 때까지요? 좋아요. 오케이, 우리 전부 다 할머니, 할아버지 되고 머리 다 흰색 될 때까지도 함께 합시다.
맞아요.
같이 고기 썰면서 만담도 나누고 그러자고요.
네. 고마워요.
자, 그럼 검은 머리 파뿌리 될 때까지 함께 하기로 약속하고요.
우리 명곡이었지.
맞아요.
저희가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한 영상이 있는데 미공개 영상이래요. 저희도 아직 못 봤죠?
네, 저희도 아직 못 봤어요. 아주 특별한 영상이니까 바로 네, 감상을 해보시죠.
아주 특별한 영상이니까.
오늘을 위해서 특별히 만들었고요. 그리고 멤버들이 그루들을 울리려고 작정을 했거든요, 솔직히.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무슨 영상인지 알아요?
오케이.
스탑!
우리 못 봤잖아요.
네.
네.
저희 이제 이 영상을 마지막으로 이제 인사를 정말 드려야 할 것 같고요. 사실 지금도 대관 시간보다 많이 delay가 돼가지고 <laughs> 사실 더 하고 싶은데 <laughs> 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인사를 드려야 할 것 같고, 그리고 우리 네, 제가 마지막 팬사인회 때 했던 말 여러분 기억하세요?
아이고, 제가
저희 공원소녀가 가수로 있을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루들 1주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둘, 셋!
Waiting for you.
공원소녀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그루 사랑해요. 바이바이. 그루도 최고예요.